안녕하세요, 이성원강사입니다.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 만으로 6년이 됐더라고요. 2014년도 3월 달에 누나IT의 첫 영상을 올렸습니다. 처음에는 이름도 누나IT가 아니라 하이 아이패드였죠. 계속 바뀌다 보니까 나중엔 누나IT로 이제 변경을 했는데요. 저는 세 가지 채널 운영하고 있는 거 아시죠? 힘내라 때, 누나IT, 이성원강사 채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. 제가 유튜브를 운영하면서 또 유튜브를 강의하면서 유튜브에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이야기해달라고 그러면 꼭 이것을 이야기하는데요. 다른 분들은 유튜브 상위 노출, 유튜브 알고리즘 이런 것들은 몰라도 돼요, 유튜브 할 때. 하지만 이것만큼은 반드시 아셔야 되는데 그것은 사람입니다. 그게 무슨 말이냐고요? 더 정확히 얘기하면 그 사람의 니즈인 거죠. 여러분들이 유튜브를 운영하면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메시지보다 대중이 좋아하는 메시지를 컨텐츠로 만드셔야 됩니다. 이런 것들을 제일 잘하고 있는 유튜버가 진용진이라는 크리에이터인데요. 이분이 올리는 주제를 보세요. 저 차를 어떻게 넣은 걸까? 이거 누구나 다 궁금했던 사실이 아니겠어요? 영화관에서 안 나가고 버티면 다음 영화를 볼 수 있을까? 이것도 한 번쯤은 생각해봤던 컨텐츠이죠. 자, 차가 막힐 때 맨 앞에 차는 뭐 하고 있는 걸까? 이것도 누구나 한 번쯤 생각해봤던 질문인 거죠. 이 그림도 마찬가지예요. 교과서에서 나오는 이 그림 실제로 해보면 될까? 이런 것들. 이 길에서 보이는 이 복장의 외국인들은 뭐 하는 사람일까? 누구나 한 번쯤 궁금해하고 또 질문했을 법한 그런 컨텐츠를 정말 다양하게 올리고 있죠. 진용진이 정말 고학력자여서 이런 영상을 올릴까요? 아니요. 하지만 저는 그 진용진 님이 정말 대단하다고 생각해요. 사람의 심리와 사람이 무엇을 궁금해하는지 정말 정확하게 파악한 크리에이터라고 생각합니다. 근데 이 진용진 크리에이터를 따라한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건 아니죠. 왜냐하면 우리는 대중을 다 만족시킬 만한 컨텐츠를 만들 능력이 없습니다. 저도 마찬가지고요. 그래서 우리는 주제와 타겟 시청자를 좁히시는 거죠. 제가 가장 잘할 수 있는 게 IT예요. IT 강사를 오래 했기 때문에. 근데 IT도 너무 포괄적이죠. 3D Max, 프로그램 언어, 이것도 IT 중에 하나잖아요. 하지만 그 많은 분야에서 저는 왕초보 IT만 정한 거죠. 카톡 사용법, 또 엑셀, 파워포인트, 스마트폰 사용법, 이런 것들을 올리는 거죠. 여러분들은 어떤 거에 또 관심 있으신가요? 또 요리인가요? 요리도 한번 해볼까요? 요리! 와, 어떻게 백종원과 경쟁할 수 있겠어요? 근데 이것도 타겟 시청자를 좁히시는 거죠. 1인 가구를 위한 요리를 하는 거죠. 그러면 많은 요리 중에서 조금 더 좁혀졌죠? 그럼 1인 가구에 있는 사람들이 어떤 라이프 스타일을 갖고 있는지 요리를 어떻게 해먹는지를 분석하셔야죠. 그래서 큰 요리라는 주제 중에서 1인 가구로 정했다면 1인 가구 중에서도 더 좁히는 거죠. 모든 요리를 10분, 20분 만에 만들 수 있는 아주 쉬운 요리를 하는 거죠. 그것이 하루 한 끼 채널 아니겠어요? 그래서 여러분들이 모든 대중을 다 만족시키려고 하면 정말 다가가기 어렵지만, 여러분들이 모든 대중보다 좁히고 좁히고 좁혀서 여러분들이 정한 시청자 아니면 고객들이 무엇을 궁금해하는지 한번 list up을 하시는 거죠. 홈페이지 가면 그 자주 하는 질문이 있잖아요. FAQ라고 하죠. 그런 것처럼 그들이 무엇을 궁금해할까? 이런 것들을 찾기 위해서 유튜브도 찾아보고 또 카페, 블로그 아니면 어떤 매스컴들, 인스타그램 다 찾아보셔야죠. 그 사람들이 궁금해하는 컨텐츠를 여러분들이 하나씩 하나씩 꾸준히 올리다 보면 어느 순간 여러분도 빵 터질 날이 누구나 올 수 있습니다. 다시 한번 정리하면 사람의 니즈를 정확히 파악하라. 근데 모든 대중을 만족시키려고 하지 말고 시청자 타겟층을 좀 좁혀라. 그 바운더리에서 그 사람들이 무엇을 궁금해하는지 파악하고 그 영상을 꾸준히 올려라. 유튜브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에게 전해드리는 솔루션입니다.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버튼과 구독 버튼 눌러주세요. 자, 다음 영상에서는 제가 누나IT에서 한 영상이 80만 조회수가 나왔어요. 거의 100만까지 갈 것 같은데요. 자, 80만, 100만 그 영상은 얼마 벌 수 있는지, 또 그 한 영상으로 구독자는 얼마나 생겼는지 제가 다음 영상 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